그리고 축사가 끝난 후에도 이벤트가 있으니까 꼭 채널 고정 해주세요.
우선 브랜드를 꿰뚫는다. 제법 잘 알지도의 룰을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지도.
세 가지 패션 브랜드 로고가 합성되어 있는 사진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 세 가지 브랜드의 정확한 명칭을 가장 먼저 한글 또는 영문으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퀴즈의 룰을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정확한 브랜드 명칭 세 가지를 한글 또는 영문 상관없이 가장 먼저 댓글로 달아주시는 분께 저희가 상품을 드립니다.
자, 그럼 퀴즈걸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문제는 연습 문제입니다. 지은 씨가 혹시 보기에는 이 세 개의 브랜드 어떤 브랜드 같으세요?
아, 연습 문제니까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일단 빨간색으로 여기 영어가 써져 있는 거는 뉴발란스 같고, 그리고 파란색은 아디다스 같고, 검정색은 나이키 같은데 이 세 가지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답을 유튜브 댓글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네, 첫 번째 문제 세 가지 브랜드가 지금 섞여 있는 사진인데요. 브랜드 이름을 정확하게 한글 또는 영문으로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정 언니가 이 브랜드를 한번 유추해 보시면서 저 학생분들께 힌트를 드리는 게 어떨까요?
힌트를 드리면 될까요?
네.
일단 저는 처음에 빨간색 체리 로고가 굉장히 눈에 띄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체리.
그다음에 저 뒤에 이제 바나나처럼 생긴 약간 유명한 로고도 있고, 그다음에 스포츠 브랜드로 유명한 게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바나나. 아, 네. 그러면 한번 정답자가 나왔나 보네요.
댓글에 이미 당첨자가 있나 볼까요?
아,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네.
정답자 현선님 축하합니다. 정답은 키르시, 마크 곤잘레스, 아식스였습니다.
정답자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문제는 지은 씨가 내주세요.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공개해 주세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브랜드 이름을 한글 또는 영문의 댓글로 정확하게 가장 먼저 달아주시는 분께 선물을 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한번 볼까요? 키즈걸 가연님은 어떤 브랜드로 보이시나요?
제 생각에는 이 마른 목걸이 약간 엄이 생각나는
엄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의 브랜드 맞죠?
아.
스포츠 브랜드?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브랜드는 너무 유명해서 저희 옛날에 학창시절에 막 후드집업으로도 많이 입는 브랜드였잖아요.
맞아요. 후드집업으로 정말 유명했죠. 자, 그럼 이제 정답자가 나온 것 같은데.
네, 정답자분은 용현조님 축하드립니다. 정답은 엄브로 칼하트 폴로였습니다. 벌써 막 정답자분 축하드리고요. 벌써 마지막 문제네요.
그니까요. 되게 금방 맞춰주시네요.
그럼 바로 마지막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공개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보이는 브랜드 이름을 정확하게 한글 또는 영문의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저희 MC 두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힌트를 드려볼까요?
일단 뒤에 있는 악어는 굉장히 유명한 악어죠?
맞아요.
네.
악어가 일단 보이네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영어로 DNG라고 써여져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의 초성인 것 같아요.
약간, 그렇죠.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의 벌써 정답자가 나왔나요?
아, 네. 아, 네. 네, 정답자가 나왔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자 한성원님 축하드립니다. 정답은 브랜드 라코스테, 돌체앤가바나 그리고 컨버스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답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정답자분들은 본인 인증을 위하여 유튜브 프로필 캡처본과 실명, 휴대폰 번호를 링크 라사라 인스타 DM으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저희 스트리밍이 끝난 후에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쉽게 당첨되지 못한 분들도 서운해하지 마세요. 스트리밍 종료 후에도 폼 작성을 통해 이벤트를 진행하고 또 선물을 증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도와주신 키즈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로 축사 전 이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신입생분들을 위한 축사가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코로나19로 인하여 이렇게 비대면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직접 마주보지 못해서 정말 아쉬운 마음이 들기는 하지만 축하하는 마음만큼은 여러분들께 더 가까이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 라사라 유주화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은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라사라 신입생 모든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린 결단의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결단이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일인지는 앞으로 미래에서 여러분들에 다가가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일은 결단을 내리는 순간에 또 다른 시작이 됩니다. 현재와 미래가 접속하는 회로가 생긴 거죠. 그 회로가 생긴 미래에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은 그 미래에 대한 새로운 세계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1단계로 여러분들이 새로운 선택을 하였는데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이 필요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1차원적인 결단을 했다면 이 다음부터는 한 단계 위에 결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평면적이 아닌 입체적인 사고와 생각이 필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떤 것이 평면적이고 어떤 것이 입체적이냐? 단순하게 우리가 길을 가다가 여러 갈래의 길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직진으로 할 건지 왼쪽으로 갈 건지 오른쪽으로 갈 건지 여기에 대한 길은 평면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사회에서는 단순하게 평면적인 사고보다는 위도 바라볼 수 있고 아래도 바라볼 수 있는 입체적인 사고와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입체적인 사고를 갖게 되면 여러분들은 지금의 인생의 연장선이 아닌 한 차원 다른 세계의 연장선, 한 단계 신분 상승이 아닌 차등 사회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분명히 올 것으로 생각하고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떻게 입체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될까 질문을 하겠죠. 거기에 대한 방법은 제가 살아온 경험으로 의하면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들이 그 입체적인 사고 방식이 그렇게 선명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를 살펴본다면 각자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 각자의 하고 싶은 것들, 각자가 최고로 원하는 삶이 있을 거예요. 그 선명하진 않더라도 각자의 최고의 삶, 최고의 그런 어떤 본인들의 꿈을 목표로 놔둔다면 이상한 감각이 여러분들 몸속에서 신체에서 반응이 일어나서 여러분들 세포를 깨워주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 가장 성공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자꾸 생각을 하다 보면 상상력이 발동이 되고 창의력이 생겨서 여러분들 신경세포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감각들을 깨어나면 그 감각들을 바꾸고 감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그러한 습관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최고의 미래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라사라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하고요. 여러분들 앞날에 최고의 인생을 살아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사장님의 축하 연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이유정 부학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부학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라사라패션직업전문학교 이유정 부학장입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미래의 주인공 2021학년도 1학기 신입생 학우 여러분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라사라가 준비해 놓은 세 가지 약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입생 여러분들이 미래의 주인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고의 교수진, 우수한 교육 콘텐츠, 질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꼼꼼한 전공 학점 관리는 물론 다양한 자격증 취득, 무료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조기 졸업도 가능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둘째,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최고의 패션 전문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매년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라사라 재학생들만의 독창적인 졸업작품 전시회와 패션쇼, 공모전 수상 실적, 학생 자치회 활동 등 그 실력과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셋째, 여러분들의 소중한 진로와 미래를 펼칠 수 있는 디딤돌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라사라는 매년 졸업생 150여 명을 배출하고 있으며 취창업 진학률 80% 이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취업은 물론이고 자신만의 개성 있는 브랜드를 만들 수 있도록 브랜드 론칭 창업 incubating 시스템과 영국, 미국, 프랑스 등 해외 유명 패션 학교와의 학점 교류 시스템, 그리고 국내외 대학원 진학 시스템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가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이 위기를 여러분들만의 창의적인 비법과 열정으로 풀어나간다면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여기 라사라에서 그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는 희망찬 새 학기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사장님, 부학장님, 바쁘신 시간 내어 축하 연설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입생 여러분들도 귀중한 시간 내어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의 입학을 저희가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설명해드렸던 폼 이벤트에 대하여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교 공식 인스타에 네이버 폼 주소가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인스타 아이디는 여기 보이듯이 링크 라사라입니다. 정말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폼 이벤트는 오후 5시까지 보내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참여자분들 중 7분을 추첨하여서 매점 이용권을 드릴 예정인데요. 저도 신입생 때 이 매점 이용권을 받아서 유용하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지하 2층에 있는 매점에서는 모든 학교에서 필요한 준비물 구매가 가능하니 많이들 참여하셔서 꼭 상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스트리밍을 종료하기 전에 저희 학생자치위원회 임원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원분들은 뒤쪽으로 나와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네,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즈니스 대표 김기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패션위크 국장 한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총무 김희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사준비위원회 김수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VMD 국장 김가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사준비위원회 임정현입니다.
네, 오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위원장님도 포함하여 저희 학생자치위원회는 라사라 학생분들의 전반적인 케어와 학교 행사 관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모두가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로 신입생 환영 스트리밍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라바! 라사 바이라는 뜻이에요.